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가고 싶은 곳을 못 가고 또 북쪽 지방으로 갔는데, 여기도 많이 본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올해 추위가 하도 심해가지고 이렇게 얼어 죽은 난잎도 있고, 하여간 올해는 여러 가지로 지금 요즘이 낙엽도 많이 쌓였고 고라니도 많이 뜯어먹고 그리고 이제 얼었고, 그래서 이제 지금쯤에 아마 산제품이 나오기가 좀 어려운 그런 시기인가. 또 특히 이미 남들이 좋은 건 거의 다 캐갔을 그런 시기이고, 좀 어려운 때입니다. 그거 감안하고 체력 관리하기 위한다고 생각으로 좀 열심히 돌아볼게요. 오늘은 좋은 소식 전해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벌써부터 듭니다. 그래도 기대해 주십시오. 참 많이 봤어요. 여기도 많이 봤네요. 하여간 난이 있는 곳에서는 사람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파본 것도 보나 마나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위해서 그래도 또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런 대주가 있는 곳은 대부분 건너뛰는데, 에이고, 있을 리가 없죠. 누가 이렇게 파놓고 갔는데 큰 추위가 없을래나? 웬만하면 살겠죠? 요 난 잘 보셔요. 얼은 거예요, 얼은 거. 근데 이제 살짝 얼으면은 요 끝에 이렇게 산반처럼도 보이고 막 이러는 거 있어요. 잘 보세요. 요거, 얼은 난이에요, 얼은 난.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 얼은 거하고 제일 헷갈리는 게 산반. 산반 갖고 막 뭐 희한한 무늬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얼어서 그렇고, 특히 또 얼어서 저기 하는 거는 꽃이 살짝 얼으면 자화나 홍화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주 살짝 얼은 거는 어떤 경우는 진짜 그 얼은 거를 홍화로 오인돼서 막 유통되기도 하고 그러는 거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살짝 헷갈렸네요. 서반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또 얼었네요, 보니까. 얼어서 이렇게 나사지처럼도 보이고 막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게 햇빛에 그을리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나 그 서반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뒤집어 보면은 색이 앞하고 틀리잖아요. 이 부분하고 뒤하고 틀리거든요. 이건 아니고 얼기까지 했네요. 신화는 그냥 평범하잖아요. 신화도 얼은 거예요. 햇빛이 잘 드는 양지 쪽에서는 이런 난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야, 여기는 대주가 있네요.
대주가 몇 폭이 있는데, 이게 어떤 건 이게 대주가 아니고 이게 종자묘 폭탄 이렇게 굴러올려 싹 나온 것이 있고, 그런데 이건 여러 한 폭인데 일본말로 가보라 그러지. 한 가보, 한 가보인데 초기 계속 나와서 꽤 오래 컸던 아이고요. 어떤 거는 한쪽짜리가 여러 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대주처럼 보이는 것도 있어요. 아, 진짜 올해 추위가 춥긴 추웠네. 이것도 얼었네. 이것도 얼은 거. 요거는 안 얼었나? 요것도 얼었고. 아, 차라리 안 건드렸으면 안 얼었을 건데. 그러니 뭐 사람들이 이거 보면은 그냥 내버려 두겠어요. 파보고. 저부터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잘 덮어주면은 괜찮은데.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척 이렇게 눌려서 이렇게 덮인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한 거는 이렇게 덮어줬다고 해도 안 덮어준 거보다는 나도 언제 추우면은 어나 봐요. 아, 올해는 진짜 여러 가지로 산제품이 더 귀해진 그런 때 같으네요. 요 놈은, 요건 다른 아이인데, 요거는? 근데, 아, 이건 좋아 보이는데 얼었다. 얼었어요. 자, 보세요. 얼었어요. 아, 아깝다. 이건 집이 가져가봐야, 아무리 좋아도 가져가봐야 죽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네 맘대로 하거라. 그래, 좀 살아나라, 살아나. 아이고, 이거 뭐 올해는 참 또 돌아봅니다. 아, 여기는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다 봤는데 <laughs> 이것도 살짝 얼었네요. 안 얼었다면 안 얼어도 그 정도는 안 되는 거 가져갈 건 아니고. 야, 여기 이게 참, 아이고, 그 중에 또 고라니가 잘라 먹은 것도 있고. 하기사 오늘 처음에 올랐을 때 고라니가 두 놈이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던데. 너도 얼었지? 너도 얼은 거지? <laughs> 햇빛 본 거고, 얼었고. 아, 참 올해 너들 고생 많다. 에이구.
다행히 얘는 얼지는 않았는데 데리가래는 아닌 것 같아요. 너 여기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아, 여기는 진짜 심하게 얼었네요. 아, 너 살래? 죽을래? 살 수 있겠냐? 아이고야, 더워. 난이 많은데, 아, 진짜 진짜 다 얼었어요. 다 얼었어요. 보통 얼은 게 아니네요. 보고 자식 할 것도 없겠어. 아, 참. 야, 이거 얼어도 이렇게 얼어요? 이렇게 얼 리는 없는데. 바로 여기에 요 정도인데 이게 이렇게 얼어요? 참. 왜 그런가 봤더니 누가 이렇게 살짝 묻어놓은 거네. 캐가지고 집에서 갖다 묻어놓은 건가? 아이고, 너 살겄냐? 아이고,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서 하긴 했나 본데. 아이고, 집에 가면 죽을 테고 여기서 한번 살아봐라. 잘 묻어줄게. 야, 이건 햇빛에 탄 거냐, 끌린 거냐. 뒤에도 그런대로 끌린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 난 시작하시는 분들 배양 실력 늘고 위해서 드리는 난으로는 전혀 손색 없는 그런 난 같아요. 모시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거 달라는 분들이 꽤 많아요. 영어로 IC가 뭐죠? 나는 본다? IC? 아이씨. 아이씨. 서호방 같은 건 줄 알았더니요. 얼은 거예요, 얼은 거. 아이고. 아이씨. 나는 본다. 얼은 난을 본다. 그만 볼게요. 아, 그래도 어떻게 용케 제가 기업을 꽈배기 하나 찾았습니다. 아, 자리를 좀 옮겼는데요. 이쪽에는 그렇게 심하게 얼지 않았네요. 물가라 그런지 심하게 얼지 않고, 이 잎도 굉장히 단단한데요. 아우, 진짜 엄청 후육질인데? 후육질이라고 가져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니, 근데 되게 <laughs> 예, 이게, 아, 승질 있어요. 어? 뭐 맞짱 뜨자고? 야, 그러니까 좋은 말 할 때 저 데리고 가시오 그러거냐? 그래, 알았다. 뭐 너 하나 못 데리고 가겠냐? 가자. 아이고, 놀래라. 난이 어떻게 이렇게 얼어요? 아이고 참, 호피반인 줄 알았잖아. 아이고, 하기사 올 겨울이 춥긴 추웠죠? 아유, 진짜 진짜 너무 춥네요. 아이고, 이거 뭐, 아, 참, 산반 갖고 뭐, 아이고, 가져갈라, 설령 뭔가 만나도 집에 가서 살리기 힘들 것 같으네요. 산지가 어떤가, 산지 조사차 답사차 왔다고, 개척산행 왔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다녀야 되겠네요. 아, 진짜 너무 얼었다. 얘는 얼긴 얼은 건데, 야, 이거 참 희한하게 얼었네. 낙엽에 덮여서도 이렇게 다 얼었어요. 얼었어. 야, 이거 입은 안 얼었으면 들어갈, 에이, 토끼 촉이네. 고라니 촉이네. 아이, 고라니 촉이다. 에이, 속았다. 속았다, 속았다. 결국 오늘은 얼었던 난만 열심히 보고 다니다가 결국 그냥 돌아왔고, 우리 일행 하나가 그 환엽 괜찮은 거 하나 했어요. 오늘 같은 날 그런 거라도 수확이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거고요. 저는 이거 기업 꽈배기 난 하나 가져왔는데, 이렇게 너네들의 좀 잘 담궜다가 어느 정도 회생되면은 집에 있다가 또 주인 찾아 보내달라고 하면 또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은 뭐 하여간 운동은 엄청 많이 잘 했어요. 그래서 뭐 찌부둥했던 몸이 아주 개운해졌고요. 그러려니 하는 뭐 그런 날도 또 있고 그런 거니까. 오늘 산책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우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